이 새벽에 어, 기도하러 나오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이전에 주님을 내가 몰라 영광의 주님을 비방했다. 지극한 그 은혜 내게 넘쳐 날 불러주시니 고마워라. 나 받은 달란트 얼마런가 나 힘써 그것을 남기어서 갑절로 주님께 바치오면 충성된 종이라 상 주시리. 선하고 무능한 나에게도 귀중한 직분을 맡기셨다. 그 은혜 고맙고 고마워라. 이 생명 바쳐서 충성하리. 나 하는 일들이 하도 적어 큰 열매 눈앞에 안 배어도 주님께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 얻으리라. 아멘. 우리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 교육부서 여름 사역을 위해서 좀 집중적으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비전팀 비전트리 필리핀에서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안전하게 무사 귀환할 수 있도록 날씨가 좋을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 이십팔 일 금요일부터 예담키즈 유년부, 드림키즈 초등부, 파워틴 중등부 여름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가 진행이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멀리서 하면은 우리 성도님들 관심 가지기 힘들고 이렇게 참 하기 힘든데 우리 교회에서 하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성도님들 관심 있으셔서 또 찾아 또 오시고 또 이렇게 학생들과 수고하시는 교역자와 또 교육 목자님들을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우리 시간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는 이 귀한 여름 사역 될 수 있게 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시민교회에 하나님 아버지 여름 사역이 아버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비전틴이 비전트립 오늘 하나님 복귀합니다. 주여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오호하는 길 가운데에 주님 지켜주시고 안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안전한 하나님 아버지 귀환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좋은 날씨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 귀한 고등부 친구들이 아버지 하나님 마음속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경험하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귀한 사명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 또 비전 트립을 다녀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마음껏 누리고 아버지 교회로 돌아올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수고하시는 목사님과 교육 목사님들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십팔 일 금요일부터 아버지여 우리 교육부서 하나님 아버지 예담키즈 유년부와 드림키즈 초등부와 파워틴 중등부가 주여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 아버지 여름 성경학교와 여름 수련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여 많은 친구들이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시간 시간 순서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울산시민교회 다음 세대들이 주여 말씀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아버지 영혼들이 건강하게 세워져 갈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수고하시는 교역자 우리 목사님들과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 교육 목사님들과 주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스태프들이 하나님 수고하고 헌신할 때에 우리 다음 세대들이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랄 수 있도록 아버지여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만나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충만한 은혜가 충만한 하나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칠 장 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칠 장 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잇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아와 야숩과 시므론 네 사람이며, 돌라와 아들은 십시엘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니 다 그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 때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이만 이천육백 명이었더라. 웃시의 아들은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야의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댜와 요엘과 잇시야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삼만 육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의 형제 잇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팔만 칠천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웃시와 웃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이천삼십사 명이며 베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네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멧이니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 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이만 이백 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빌한이요 빌한의 아들들은 여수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와 아히살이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만 칠천이백 명이요 이레 아들은 우습빔과 훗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 아들들은 야시엘과 구니와 예셀과 살룸이니 이는 빌하의 손자더라. 므낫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르앗의 아버지 마길이. 마길은 훗빔과 숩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므낫세의 둘째 아들의 이름은 슬로브핫이니 슬로브핫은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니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브단이니 이는 다 길르앗의 자손이라. 길르앗은 마길의 아들이요 므낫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겟은 이스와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릭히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딸은 세라이니 그가 아랫 윗성 벳호론과 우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에브라임 자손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아란이요 서쪽에는 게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 므낫세 자손의 지계에 가까운 벳산과 그 주변 마을과 다아낙과 그 주변 마을과 므깃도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과 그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바 이스위와 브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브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빌, 빔할과 아스왓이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말이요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헬과 수알과 베리와 이므라와 베셀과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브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의 와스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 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한 만한 자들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육천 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전체 땅에 이 북방에 위치한 다섯 지파 반의 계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잇사갈 지파의 계보이고 육 절에서 십이 절은 베냐민 지파의 계보입니다. 십삼 절은 납달리 지파의 계보이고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므낫세 반 지파의 주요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은 에브라임 지파의 계보를 기록하고 있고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은 요셉 지파의 거주지를 기록하고 있으며 마지막 삼십 절에서 사십 절은 아셀 지파를 주요 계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눈에 띄는 단어는 용사, 출전할 만한 군대, 용감한 장사 등을 볼 수가 있고, 이를 뒷받침하는 군사들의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계보가 아니라 북방 지역 이스라엘 지파들의 이 수치적인, 이 수치상의 군사적인 수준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지금껏 역대상 성경을 통해서 긴 이스라엘의 계보를 보면서 이 집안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보다 보면 익숙한 이름들도 있고요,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읽은 이 계보를 평범하게 볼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습니까? 즉, 이러한 역사적 기록은 어떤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견해나 정치적인 성향, 주변 상황이나 사람들의 평판에 의해서 뭐 그렇게 구별돼서 뭐 기록된 것이 아니라 철저하신 하나님의 재가 이후에 기록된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인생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의 재가가 있었기 때문에, 허락이 있었기 때문에 기록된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성경을 보다 보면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그런 것이다, 눈살을 찌푸리게 만드는 그런 흑역사까지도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사람이 볼 때 자랑할 만한 좋은 내용만 기록되어 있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주 저자이신 하나님이 보실 때 우두머리가 있고 용사도 있고 용감한 장사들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지파는 그 수효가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교회는요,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교회로 기억될까요? 더 나아가서 나는 하나님이 보실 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건강하게 세워나가는 큰 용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이름만 기록되는 그저 그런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그 누구도 예외 없이 부족한 죄인입니다. 연약한 존재이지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이 보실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입니까? 아니면 악하고 게으른 종입니까?
성경을 보다 보면 의도적으로 이름을 가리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룻기에 나오는 아무개라는 사람의 이름입니다. 성이 아시오, 이름이 무게는 아닙니다. 원문에도 제대로 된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즉 죽은 엘리멜렉의 기업을 물러서 그 가문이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하는데, 이 아무개라는 사람은 자신에게 손해가 있을까 하여 그 엘리멜렉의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고 합니다. 책임을 지지 않겠다는 것이죠. 나한테 손해가 오고 나한테 피해가 오니까 자신은 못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과 완전히 배치되는 악한 결정입니다. 한 가문이 위험에 처해 있고 그런 사람들을 가까이에서 도우라고 하나님이 법을 정하셨는데, 이 아무개는 자신의 욕심 때문에 그 어려움을 거절했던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이름을 의도적으로 지우셨습니다. 기록될 가치도 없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는 다윗의 용사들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당연히 있어야 할 사람의 이름이 없습니다. 누구일까요? 요압이라는 사람입니다. 요압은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되는 데에 혁혁한 공을 세운 장군입니다. 결국 이 다윗 때에 군대 장관을 지낸 사람이지요. 그러나 그는 다윗의 용사들 명단에는 없습니다. 하도 대단하니까 따로 그를 떼서 기록했나 싶어서 뒤를 찾아봐도 없습니다. 요압은 분명 뛰어난 장군이었고 확실한 해결사의 기질은 있었지만 다윗의 왕정 때에 결정적인 순간 때마다 다윗 왕의 결정을 뒤집는 행동을 했지요. 아들 압살롬을, 젊은 압살롬을 나를 봐서라도 살려달라고 했지만 그의 목숨을 앗아간 사람이 요압이었습니다. 북이, 그 북이스라엘과의 건강한 그런 좀 평화로운 관계 속에서 하나가 되기를 원했지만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목숨을 앗아가면서 자신의 욕심을 채워가면서 그의 결정, 다윗의 결정을 막았던 인물이 이 요압이었지요.
그는 다윗의 진짜 용사로서는 실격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이름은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기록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이름의 가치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이름이 다른 사람에게서 하나님 앞에서 기억될 때 참 좋은 사람, 정말 닮고 싶은 믿음의 사람, 고마웠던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을 보시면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 밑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했던 열두 정탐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는 유다 지파인 이 갈렙과 더불어서 믿음의 보고, 성실하게 보고를 했었지요. 열두 명이 똑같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였는데 완전히 다른 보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에 그곳에 장대한 거인이 있고 뭐 정말 난공불락의 성드 성읍이 있고 우리가 하기 어렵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갈 수 있다 라고 믿음의 보고를 했던 인물이 여호수아였죠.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같았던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됩니다. 정말 모세는 그냥 그런 지도자가 아니라 굉장한 거의 신과 같은 존재였죠. 그 뒤에 지도자가 되었으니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힘들었겠습니까? 그런 불안했던 그에게 하나님께서 위로하셨지요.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위로받고 하나님께 큰 격려와 용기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순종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요단강을 건너고 난공불락이라 불리던 여리고성을 기적처럼 정복합니다. 정말 여호수아 성경을 읽으면요, 가슴이 뛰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확 설레죠. 믿음의 주인공들의 사역들이 굉장히 우리를 설레게 하더라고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그에게 기적과 같은 승리를 하나님이 허락하시더라는 겁니다. 물론 여호수아가 완벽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에게도 실수가 있었습니다. 여리고를 함락한 후에 아이성을 치러 가기 전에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먼 이국 땅에서 왔다며 동맹을 맺자고 하던 그 기, 이 기브온 족속이 왔을 때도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그 결과는 매우 비참하고 이스라엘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는 그 책임도 고스란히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분명 실수하였고 넘어졌으며 괴로운 순간도 있었지만 오랜 세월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는 닮고 싶은 멋진 믿음의 선배로 기억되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살면서 실수하고 넘어지기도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을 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지요. 자, 그런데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 성도는 우리 스스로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니까 어쩔 수 없어. 나한테 맞춰. 나 이런 사람이야. 나 바꾸려고 하지 마. 그렇게 스스로를 합리화시켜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의 삶이 어떻게든 예수님을 닮기 위해서 몸부림쳐야 하는 것입니다. 단 하루를 살아도 나의 말과 나의 행동을 통해 영혼을 살리고 제자를 세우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에 우리는요, 부끄러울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선행을 하고 아무리 많은 주의 일을 한다고 해도, 그 일을 또 잘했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우리는 주님 앞에 서면 부끄러울 것입니다. 그럼에도 정말 수고 많았다, 고생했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서 위로받는 우리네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누군가에게 기억될 때도 그분 참 좋은 분이셨다고, 그분을 통해서 내가 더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이 땅에서 성경이 말하는 그 천국을 그분을 통해서 경험할 수 있었다고, 행복했다고, 그렇게 우리의 이름이 누군가에게 기쁨과 행복을 주고 위로와 감사를 주는 사람으로, 부족하지만 오늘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 길었던 이 계보를 보면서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어떤 사람으로 기억될지를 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린 참 부족합니다. 돌아서면 죄짓고 돌아서면 넘어지는 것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도 알고 있지만 우리의 생각대로 의지대로 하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부족하지만 예수님을 닮기 위해 노력하고 애쓰며 몸부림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나의 말 한마디, 나의 행함을 통하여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세우는 귀한 삶, 하나님이 보실 때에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 보실 때에, 하나님 기억하실 때에, 또한 이 땅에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기억될 때에 참 좋은 사람이었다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귀한 삶을 사셨던 분이라고 기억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